이번 게스트분께서는 창동의 음악하는 패셔니스타라고 정의할 수 있겠는데요. 게스트 김싱싱님을 모셨습니다.
네, 그럼 싱싱님 저희가 이제 그러면 저희 방송 이제 예술인 분들의 일 분 자기 피알 시간이 있는데요. 정확하게 일 분을 드릴 테니까 이제 자기 피알을 해주시면 됩니다.
저희 저시계로 딱 볼게요. 준비, 시작!
어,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올해 서른 살이 됐고요. 서울 도봉구 창동에 살고 있고 근무는 서울시 동북사구 도시재생협력지원센터라는 이름 긴 도시재생센터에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전 좋아하는 게 많아가지고요. 취미로 음악도 하고 있고요. 사진 찍는 것도 하고 있고요. 네, 얼마 전에 결혼도 했습니다.
후, 생각보다 일 분이 길어요.
끝! 아, 더 해야 돼요?
네.
뮤지션이 된 계기가 혹시 있을까요?
어, 첫 번째로 제가 좋아했던 취미가 음악이었던 것 같아요. 초등학교 때부터 어쩌다가 이제 음악을 좋아하게 된 후로 중학교 때 밴드를 했고 고등학교 때도 밴드를 계속 하면서 흑인 음악도 좋아해서 흑인 음악 동아리를 또 같이 하면서 자연스럽게 음악을 계속 해왔던 것 같습니다.
혹시 그럼 랩도 좋아하시나요?
예, 좋아합니다.
좀 이따 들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.
네, 갑자기.
<laughs>
버스킹을 굉장히 많이 다니셨던 걸로 알고 있는데 그 가운데서 가장 인상 깊었던 버스킹 장소가 혹시 있으신지 궁금합니다.
아일랜드 곳곳에서 버스킹을 했는데 빗속에서 저도 한번 한 적이 있었어요. 시작했는데 갑자기 비가 딱 내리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고민이다. 이거 기타도 여기서 새로 산 건데 <laughs> 여기다 비를 맞춰야 되나 했는데 그냥 한번 질러봤거든요. 근데 아직도 그 장면이 잊혀지지가 않아요. 그래서 아일랜드에 있는 골웨이라는 도시에서 했던 버스킹이 제일 기억에 남습니다.
만드셨던 자작곡 가운데서 가장 인상 깊었던 가사나 그런 걸 짧게 사연을 소개해 주실 수 있으신지.
한 소절만 해주시면 너무 좋고요.
결혼식 때 그 축가를 제 자작곡을 했었거든요. 그때 썼던 가사, 가사 중에 그녀는 어떤 냄새를 좋아해, 고기 굽는 냄새를 좋아해라는 제 가사를 적었었는데 갑자기 그게 떠올랐어요. 제 와이프는 고기 굽는 냄새를 좋아합니다. 음? <laughs>
자, 마지막 질문은 어, 김싱싱에게 창동이란 어떤 존재인가?
창동 이사 온 지 아직 반년 정도밖에 안 되긴 해서 제가 평생을 방학동에 살았거든요. 그래서 그 방학동에 대한 그 오마주를 담아서 가사를 힙합 곡을 썼던 적은 있어요.
음.
근데 아직 창동에 대해서 그만큼 애정을 갖고 있지는 않은 것 같아서 생기면은 꼭 곡으로 <laughs> 만들어 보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.
어. 네.
아주 좋은 동네입니다, 창동.
네, <laughs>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